현재 서해안과 일부 내륙 지역에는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양이 많지는 않지만 아침까지 5mm 정도가 내리겠고요. 낮까지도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기온 어제보다는 다소 낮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광주의 아침 기온 3도, 낮 최고 기온 8도로 어제보다는 2도가량 낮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당분간 계속해서 내려가겠는데요. 주말에는 영하권으로 떨어지겠고요. 입춘인 화요일에는 영하 3도, 수요일에는 영하 4도까지 떨어져 예년 이맘때 추위를 보이겠습니다. 그동안 다소 포근했던 터라 더 춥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담양과 나주가 2도로 어제보다는 다소 낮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 순천과 광양, 여수가 9도로 어제보다는 다소 낮지만 평년 기온보다는 2도가량 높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 기온 6도, 무안과 영암, 해남이 7도로 10도를 밑돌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6도에서 7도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2.5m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아침 기온도 내려가고요. 오늘 오전과 내일은 미세먼지 때문에 공기도 탁합니다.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 전해드렸습니다.